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초fast reaver로 이제 상대를 휘젓고 다니는 이제 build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reaver가 이제 언제 뜨냐면요, 5분에 이제 reaver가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이제 reaver로 이득을 볼 수 있는 전략인데요. 근데 조건이 좀 있는데 초반에 방어 타워를 많이 안 짓기 때문에 병력도 없어요. 그래서 help도 갈 수 없고, 그 다음에 우리 팀이 종족이 안 좋으면 조금 힘든 build입니다. 종족이 좀 좋거나 상황이 좋을 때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일단 인구수 8대 pylon과 가스를 동시에 짓습니다. 자, 동시에 짓고 그러고 나서, 자, 근데 우리 팀이 투적을 해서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다른 build랑 겹치죠? 인구수 8대 pylon과 가스 똑같이 시작하는 게 뭐가 있죠? 바로 fast dragoon이죠. 이렇게 같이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자, pylon 완성되면 바로 게이트랑 포지 지으시고 가스 캐세요. 게이트 포지. 자, 그리고 나서, 자, 다행히 상대가 이제 더블 넥을 하네요. 저그 있고요. 아주 최상입니다. 정말 좋은 베스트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원래 이제 보통 pylon 짓는데 짓지 마세요. 왜? zealot 뽑을 거 아닙니다. zealot은 안 뽑는 build이기 때문에 pylon을 짓지 마세요. 자, 그리고 이제 one photon을 지어줘야겠죠? One photo 빠르게 짓고요. 그리고 나서 zealot이 아니라 cybernetics core 바로 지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pylon 하나 더 지어줄게요. 자, 정착 갈게요. 정착하고요. 조금 이제 타이트한 build이기 때문에 방어타워를 좀 잘 지으셔야 돼요. photo cannon은 지금 하나면 충분하지만 상대가 많이 온다 그러면은 뭐 3개, 4개까지 지어주셔야 됩니다. 일단 지금은 뭐 안전하기 때문에 자리도 너무 좋고요. 상대 팀들이 이제 초반에 부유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편안하네요. 자, 그리고 나서 two robo를 짓습니다. Two robo를 짓고요. 그리고 자, 토스 하나 더 있네요. 4게이트 zealot이네요. 자, 가스! Two robo 짓고 가스 가시고 pylon 하나 더 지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photo 한 개 조금 위험해요. 뭔가 불안해. Photo 한 3개까지 지어줄게요. 3개면 웬만하면 맞거든요. Probe 같이 싸우면은. 자, 이렇게 기다립니다. 기다릴게요. 자, robotics는 2개면 충분합니다.
자, pylon 하나 더 지어주시고요. 가스 완성되면 가스 캘게요. 가스 캐시고, 자, 그 다음 이제 로보틱스가 완성이 되면 바로 셔틀을 찍고 서포트 베이를 짓습니다. two 셔틀 찍으세요. 예. 원래 이제 기본적으로 로보틱스 하나를 빠르게 짓고 그 다음 안 지어지고 있을 때 로보틱스 하나 더 지어서 one 셔틀이 나오고 two reaver 찍는데 자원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냥 two robo에서 two 셔틀 먼저 찍어도 됩니다. 자, 그 다음 리버 셔틀 속도 업그레이드 먼저 누르시고요. two reaver 찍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해놓으면 또 좋아요. 예, 굉장히 좋아요. 자, 이러고 나서 자, two reaver 기다립니다. 뭐 여기서 이제 pylon 더 지어주시고 포토 더 지어도 돼요. 포토 더 지어도 되는데 굳이 지금 안 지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5분 조금 넘어가겠는데요. 네, 뭐 상관없어요. 어쨌든 빠른 타이밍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two 셔틀을 뽑아놨기 때문에 좋은 게 뭐냐. 바로 two reaver가 나왔을 때 또 two reaver 찍으면 되잖아. 그러면은 첫 번째 two reaver가 잡혀도 바로 two reaver 셔틀이 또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 2명을 타격을 줄 수가 있는 이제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자, 5분 딱 됐네요. 네, 5분 딱 됐고 바로 출발할게요. 바로 갑니다. 어디로 갈지 미리 정해놓으신 다음에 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돈이 남아 로보틱스 더 지으시면 돼요. 여기서 게이트 늘릴 필요 없습니다. 리버 계속 가야죠. 리버 갈게요. 그러면서 안전하게 포토 더 이렇게 지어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 two reaver는 이 셔틀 태워서 가면 또 한 명을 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베드예요. 자, 이거 가면 끝나겠죠? 사실상. 자, 이렇게 probe를 하나씩 찍으세요. 자, 조금 덜 터졌는데 괜찮아요. 네. 자, 그리고 바로 이제 또 two reaver. 자, 그리고 업그레이드 되면은 공격력 업그레이드 바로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로보틱스 많이 올리고 있으니까 가스 하나 더, 예, 해주시고요. 자, 팀이 조금 위험하긴 한데 일단 리버로 상대 빨리 털고 도와주도록 할게요.
자, 이걸로 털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셔틀도 바로 이렇게 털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가스 또 캐시고요. 자, 티마팀 미안하지만 이거 터는 게 더 좋아요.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두 명을 순식간에 털어버리면 이기게 되겠죠? 자, 그러면서 리버 모으세요. 돈 되는 대로 계속 리버 계속 찍으시고 가스 하나 더. 자, 이거 또 올라갑니다. 자, 이제 도와줄 병력이 생겼네요. 조금 도와주도록 할게요. 자, 조심해야 돼. 히드라 대처를 하고 있네요. 그럼 가지 마세요. 가지 마시고 그냥 안전하게. 밑에도 히드라가 와주네요. 상대가 좀 잘하는, 예, 요정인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도 올킬을 때려놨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위에다 지으세요. 자, 그리고 또 포토 지으세요. 포토. 안전하게. 자, 여기 히드라가 없다. 가자. 이런 식으로 계속 리버로 드론만 괴롭혀주는 빌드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일꾼만 괴롭혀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원래는 게임 이겨 있어요. 이겨 있는데 지금 약간 조금 우리 종족도 좋지도 않고 상대팀이 좀 잘하네요. 이거 overlord 뭐죠? 네. 원래 이 정도 해놓으면 이제 원래 게임이 이겨 있는데 이번 판은 조금 그렇진 않네요. 자, 그리고 이제부터는 나온 리버를 모아서 4리버, 6리버씩 같이 가주세요. 그래야 확실하게 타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5시도 가난하고요. 자, 일단은 안전하게 5시부터 끝내고 올게요. 5시 가면 끝날 것 같거든요. 자, 근데 5시 히드라가 있었는데, 자, 6리버면 그래도 히드라는 제압할 수 있겠죠. 와, 근데 대처가 좋네요. 지금 상대 팀원들의 수준이 좀 있습니다. 쉽지 않겠네요. 자, 이렇게 리버로 그래도 리버는 리버입니다. 네, 이렇게 넥서스만 다 깨줘도 충분히 이득을 많이 받기 때문에, 자, 이렇게 살아갈게요. 리버 하나 정도 이렇게 버리고, 자, 넥서스 없죠 이제. 자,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남는 돈, 네. 자, 이제 우리 팀이 드디어 이제 나와주네요. 네, 이렇게 진작에 이제 나왔어야 되는데, 자, 남는 돈 다 이렇게 로보틱스 지으시고, 뭐 상대 뮤탈이나 뭐 그런 게 있다 그러면은 stargate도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폭탄 리버로 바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된다면 정말 초반, 중반, 후반 다 장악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전략이 되겠죠. 물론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리버 컨트롤도 좀 할 줄 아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가서 이제 여기 7시 내리면 끝날 것 같은데요. 와, 근데 포토가 많네요. 예. 굳이 그 팁을 하나 드리면, 아, 뭔가 가면 죽을 것 같아. 가면 안 될 것 같아. 그럼 가지 마세요. 우리 여러분들은 좀 가끔 보면은 드랍을 갈 때나 뭐 그럴 때, 이거 가면 막힐 것 같은데 하면서 들어가세요. 굳이 모험을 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딱 봤을 때 누가 봐도 충분히 끝낼 수 있는 다른 곳이 있는데도 뭔가 조금 모험심이 좀 생기시는 것 같아. 안 좋아요. 예. 이렇게 안전하게 최대한 확률이 높은 곳을 먼저 타격을 한 후에 그 다음에 가도 늦지 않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우리 팀원이 한 명이 죽었고 종족도 투저그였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유리하게 게임이 흘러갔죠. 예, 좋은 상황은 아니었어요. 리버 쓰기에 좋은 상대 팀도 아니었고요. 근데 아주 빌드가 워낙 좋다 보니까 이게 이제 되네요. 여러분들 많이들 익혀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